왼쪽에 보면 부동산 이지라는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여섯 가지 대표적인 장점을 설명을 해놨어요. 자, 보이는 것처럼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까지 가장 문제가 뭐였죠? 개업 공인중개사가 되기 전에는 계약서 작성을 연습해 볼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계약서 작성을 연습을 해보고 중개사무소 오픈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안 만들어져 있어서 어, 중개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사전에 미리 충분히 연습해보고 중개사무소를 오픈할 수 있게끔 테스트 아이디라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테스트 아이디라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얘를 누르면 여기에 접속할 수 있는 테스트 아이디가 나와요. 자, 그래서 test user 원, test user 투, test user 쓰리, test user 포, test user 파이브. 그래서 총 다섯 개의 테스트 아이디를 만들어 놨고요. 비밀번호는 전부 다 동일합니다. 여러 개의 아이디를 만들어 놓은 이유, 가끔 저희 문의하기 게시판에 로그인 안 된다고 메일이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로그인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이디를 본인이 잘못 입력했거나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했거나 또는 잘못 입력한 상황이 다섯 번 이상 반복되면 아이디 접속이 막혀요. 아예 아이디가 차단된다는 거죠. 이렇게 차단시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테스트 아이디가 하나였는데, 그래서 테스트 아이디를 무려 다섯 개나 만들어 놨으니 내가 로그인 하려고 한 아이디로 로그인이 혹시 안 된다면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.